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행길입니다. 산청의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. 작년 여름에 왔는데 너무 좋아서 또 찾아왔습니다. 아는 사람만 또 가는 곳, 경남 산청 수선사입니다. 저는 불교 신자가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선사에 가서 그만 첫눈에 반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 수선사는 누구에게 소개하지 않고 나 혼자만 가고 싶은 절? 아는 사람만 또 가고 또 가는 그런 수선사인 것 같습니다. 차에서 내리자마자 제일 먼저 물소리가 먼저 반겨줍니다. 4월 23일, 오늘은 두 번째 방문인데요. 물론 연꽃은 없었지요. 그렇지만 여경스님이 홀로 또닥또닥 만드신 그 구조물이 눈에 더 빛나게 들어왔습니다. 연못은 크지는 않아요. 그 연못의 물은 법당 뒤에 있는 용천수가 흘러내려오는 거랍니다. 이 연못에 있는 나무 구조물은 물에 강한 너도밤나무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 작년에 본 이 수선사의 연은 하얀 수련이었어요. 정말 아름다웠습니다. 수선사는 연꽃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랍니다. 4월에는 벚꽃이 아름답고 또 6월에는 수국이 아름답고 그리고 한여름에는 연꽃이 아름다운 곳이랍니다. 제가 연못 다리 위에서 넋놓고 바라보고 있으니까 어떤 이가 제게 그러더군요. 한겨울에 와봤냐고요. 자기는 겨울에 눈 내릴 때 왔는데 검은 대나무 오죽 위에 눈이 쌓여 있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그때 반했대요. 그러니까 수선사는 겨울에도 굉장히 아름다운가 봐요. 제 생일 때쯤에 피는 백련을 찾아 틀림없이 여름에 또 올 것 같습니다.